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들을 보호하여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멸망하도록 정해진 자 말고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아기가 처음으로 배우는 말은 무엇일까요? 엄마 혹은 아빠죠. 아마 대부분이 엄마일 거고요. 왜 아기들은 부모를 부르는 호칭을 가장 먼저 배울까요? 부모님들이 해보라고 계속 연습시켜서? 물론 그런 이유도 있겠죠. 그러나 주된 이유는 아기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살펴주는 대상이기 때문이죠. 엄마나 아빠는 아기에게 가장 필요한 단어입니다. 필요할 때 보호자를 불러야 하거든요. 배가 고파서 엄마 하고 부르면 엄마는 그 이름을 듣고 찾아와 밥을 줄 것이고요. 배변에서 엄마 하고 부르면 엄마는 그 이름을 듣고 찾아와 기저귀를 바꿔줄 것이며, 졸려서 엄마 하고 부르면 엄마는 그 이름을 듣고 찾아와 품에 안아 재워줄 것입니다. 아기에게는 복잡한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단지 엄마 하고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되거든요. 엄마는 그 이름을 듣고 찾아와 아기에게 필요한 것을 줍니다.
우리 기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단순해야 하죠. 그래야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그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면 됩니다. 그 이름을 들은 주님이 찾아와 도와주시거든요. 요한복음의 십칠 장 전체를 가리켜 대사제의 기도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수난과 죽음 직전에 이 기도를 하시는데요. 이 기도를 통해 세 가지 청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당신 자신을 위해서, 두 번째는 제자들을 위해서, 세 번째는 믿는 이들을 위해서 드리죠. 오늘 복음은 두 번째 청원 기도에 해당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제자들을 지켜달라고 청합니다. 그런데 그냥 지켜달라고 하지 않죠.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주신 이름으로 지켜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 당신도 자신의 이름으로 제자들을 지켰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들과 함께 있는 동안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켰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당신 이름이 지닌 힘을 알려주셨습니다. 마르코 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은 이렇게 전하죠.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주겠다. 그냥 기적을 일으키시는 게 아니라 당신 이름으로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킬 것이고 그냥 이루어주시는 게 아니라 당신 이름으로 청하면 다 이루어주시겠다고 하셨죠. 이처럼 주님의 이름은 놀라운 힘을 가졌고 그 이름이 바로 예수죠. 이에 예수님께서는 당신 이름으로 행동하고 또 청하라고 하십니다. 그 이름에 힘이 있거든요. 제가 신자분들께 자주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도무지 기도하지 못하겠다고. 그런데 오히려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란 내가 겪는 고통 속에서 지켜달라고 도움을 청하는 외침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실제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좀처럼 기도할 힘이 안 납니다. 좀처럼 성당을 찾아와 성체조배하기 힘들고요. 좀처럼 묵주를 잡고 기도하기 힘들죠. 이상하죠. 평소에 잘 하던 건데 이상하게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기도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찾아와 내가 겪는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방해하기 때문이죠. 사탄은 고통 속에 있는 내게 찾아와 속삭입니다. 성당에 가서 앉아봐야 무슨 소용 있겠냐고. 네가 묵주기도를 바쳐봐야 뭐가 달라지겠냐고. 내게 찾아와 내 귓가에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성당에 가 앉아 있기만 하면, 또 묵주를 잡고 기도문을 외우기만 하면 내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그 한 발자국을 내딛지 못하죠. 고통 속에 한 발자국도 내딛기 어렵다면 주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숨에 맞춰 기도하는 겁니다. 들숨에 주 예수 그리스도님, 날숨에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숨에 맞춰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죠. 내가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숨은 쉽니다. 그러니 그 숨에 맞춰 기도하는 거죠. 시간 내기 힘들다면 하루 중 틈틈이 기도를 하면 됩니다. 단순한 기도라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 양치질을 하면서 기도하고요. 출근길에 기도하고, 일과 중에 틈이 나면 기도하고, 퇴근한 후에 씻으면서 다시 기도하고, 그렇게 틈틈이 기도하면 됩니다. 아기가 엄마의 이름을 부르듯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거죠. 그렇게 부르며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나를 구해달라고 청하는 거죠. 아기가 엄마의 부-, 이름을 부르면 엄마는 아기가 걱정돼 바로 달려옵니다. 주님도 마찬가지죠. 내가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걱정돼 바로 달려오십니다. 단지 내가 그분을 잊고 부르지 않았을 뿐이죠. 그러니 고통 속에서 기도하기 힘들다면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너무 복잡하게 기도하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만일 그렇다면 단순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이름으로 나를 지켰고 아버지께는 당신 이름으로 지켜달라고 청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나를 지켜줄 힘이 있습니다. 따로 시간을 내어 기도하기 어렵다면 하루 좀 틈틈이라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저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지 않았을 뿐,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은 그 이름을 듣고 찾아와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아멘.